고양스타필드 하나로마트 도보 사 분 거리에 도시개발사업구역에 포함된 복층 신축빌라가 있습니다. 실평수가 사십삼 평 테라스도 두 개, 주방도 두 개입니다. 복층 세대는 이제 한 세대만 남았습니다. 매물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빠르게 연락 주셔야 분양이 가능합니다. 현재 정원주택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동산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입니다. 산과 공원을 둘러싼 여유롭고 고즈넉한 곳에 위치하여 일상에 지친 삶을 힐링하게 해주는 편안한 집입니다. 고양 스타필드와 하나로마트가 사백 미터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시립도서관은 육백 미터 도보 육 분 호수가 있는 공원은 이백 미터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으며 삼송역은 도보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도시개발사업 진행 중이기에 아파트 분양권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복층 구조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두 개, 주방 두 개, 테라스 두 개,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기준층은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구조이고 복층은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 거실, 주방, 테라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최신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 넓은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중간 칸에는 전신 거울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 또는 귀가 시 편리하며 삼연동 슬라이딩 유리 중문을 설치하여 답답하지 않을 뿐 아니라 단열 및 방음에도 좋습니다. 실내 내부 전체 조명은 엘이디로 시공하여 전기료 절감 효과가 있고 거실은 양창 구조로 창문도 넓어 밝고 환기도 잘되며 난방을 틀지 않아도 따뜻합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에는 환기창이 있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게 하며 냉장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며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어 수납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기준층의 두 번째 방과 복층의 주방 앞에는 넓은 테라스가 있고 해당 매물은 최상층에 위치해 있기에 층간소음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냄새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넓은 테라스를 우리 가족만의 캠핑장으로, 여름에는 아이들의 물놀이터로, 좋은 분들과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할 수 있는 바비큐장으로, 맛있는 음식과 커피 와인을 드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시는 건 어떠신가요? 복층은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 거실, 주방, 테라스 구조이며 층고가 높고 넓은 화장실, 주방, 거실까지 있기에 독립적으로 생활도 가능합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오십 퍼센트 이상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씨씨티비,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실입주금은 담보대출만으로 구천만 원이 있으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